안녕하세요. 마이크몰 한과장입니다. 얼마 전 마이크몰에서 대대적인 창고 정리를 했는데요. 창고를 정리하면서 사용에 아무 문제가 없는 제품들을 저희가 골라왔습니다. 이번 기회에 파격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마이크몰 벙커에 들어가서 제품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네, Shure 안테나 콤바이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돌려주시죠. 완전 새 겁니다. 완전 새 거. 모델이, 잠깐만요. 모델이 예, 피에이 사일 사일 에스더블유비 예, 안테나 콤바이너고 사백칠십에서 구백오십이 메가헤르츠까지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개봉하지 않은 완전 새 제품입니다. 한번 돌려주시죠. 개봉하지, 예, 밑에 개봉하지 않은 게 보이네요. 개봉한 흔적이 없습니다, 지금. 예, 개봉한 적이 없는 완전히 새 제품인데, 예, 창고에서 발견해서, 예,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